중고차를 보고 나오면 이상하게 더 불안해집니다. 그때는 괜찮아 보였는데 집에 오면 계속 생각나죠. 이게 맞나? 내가 놓친 게 있나? 혹시 속은 건 아닐까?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 처남 되시는 분이 작년에 중고차를 사셨어요. 중고차 매장 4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정말 꼼꼼히 보셨대요. 엔진룸도 열어보고 시운전도 하고 타이어도 확인하고요. 그런데 계약서에 사인하고 나니까 갑자기 불안해지더래요. 내가 뭘 놓쳤을까? 이 차 괜찮을까? 집에 와서도 계속 그 생각만 하셨대요. 결국 2달 뒤에 문제가 생겼어요. 에어컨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더니 완전히 고장났어요. 수리비로 80만 원이 나왔죠. 그때 처남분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이거였어요. 그때 그렇게 봤는데 왜 이런 걸 못 봤을까요? 억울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겪는 일입니다. 꼼꼼히 봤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문제가 생기고 그럼 내가 뭘 잘못 봤나 자책하게 돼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많이 본 게 문제가 아니라 순서 없이 봤다는 게 문제예요. 저는 정비소를 직접 운영하며 문제 생긴 중고차를 고쳐온 정비소장 최태곤입니다. 현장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중고차는 꼼꼼히 봐야 한다던데요. 전문가처럼 이것저것 다 확인해야 안 속는다던데요. 그런데 정작 본인 상황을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퇴직은 이미 했고 매달 나가는 생활비는 그대로고 연금은 아직 멀었고 이 사이에서 마음만 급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제가 아는 지인은 중고차를 3번이나 바꾸셨어요. 매번 꼼꼼히 봤다고 하시는데 매번 문제가 생겼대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차를 어떤 순서로 보셨냐고요. 그랬더니 그냥 보이는 대로 봤다고 하시더라고요. 딱히 순서는 없었다고요. 중고차는 정보 싸움 같아 보여도 사실은 마음 싸움이거든요. 어느 순간부터는 차를 보는 게 아니라 이미 써버린 시간과 수고를 합리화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애매한 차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설득하게 돼요. 이 내용 처음 들으셨나요? 주변에서 중고차 꼼꼼히 봐야 한다는 말만 들어보셨죠? 오늘 이 영상 정말 필요한 내용이니까요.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래야 이 영상이 널리 퍼질 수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에게 적절하게 이 영상이 알고리즘 탈 수 있도록 꼭 좀 부탁드립니다. 사람들은 중고차를 고를 때 너무 많은 걸 보려고 해요. 엔진룸부터 시작해서 실내, 트렁크, 타이어, 하체까지 전부 다 확인하려고 하죠. 그런데 정작 중요한 순서는 없어요. 그냥 보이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이것저것 확인하다 보면 오히려 판단이 흐려집니다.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차를 보는 순간부터 이미 감정이 개입된다는 거예요. 실내가 깨끗하면 괜히 좋아 보이고 외관이 반짝거리면 상태가 좋을 거라고 착각하게 돼요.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고 판단하면 나중에 후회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보라고 하기보다 언제 어떤 순서로 봐야 흔들리지 않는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이게 훨씬 실용적입니다. 전문 지식이 없어도 순서만 지키면 최소한 억울하게 당하는 일은 없거든요. 뒤에 나올 핵심 내용을 놓치시면 나중에 차를 보러 가셔도 여전히 불안하실 거예요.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어려운 용어도 없고 복잡한 점검 항목도 없어요. 그냥 순서만 지키시면 됩니다. 이 순서만 알아도 중고차 보러 갈 때 마음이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중고차를 볼 때 가장 먼저 바꿔야 할 생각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가장 큰 주제는 이겁니다. 중고차는 많이 보는 게 아니라 순서를 지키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순서를 모르면 아무리 많이 봐도 결국 불안하고 순서만 알면 적게 봐도 확신이 생깁니다. 중고차 매장에 도착하면 대부분 바로 차문부터 엽니다. 운전석에 앉고 핸들 잡고 계기판을 보죠. 그 순간부터 판단은 흐려지기 시작해요. 시트가 편하면 마음이 풀리고 실내가 깨끗하면 괜히 괜찮아 보입니다. 새 차 향이라도 나면 완전히 넘어가죠. 이게 바로 중고차 매장에서 노리는 겁니다. 일부러 실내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방향제도 뿌려놔요. 시트 커버도 씌우고 핸들도 반짝반짝하게 닦아놓죠. 보기 좋게 만들어서 감정적으로 끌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먼저 드리는 조언은 이겁니다. 차문부터 열지 마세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차에 타는 순간 이미 절반은 마음이 기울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문제를 발견해도 그냥 넘어가게 돼요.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기 아깝잖아요. 차에서는 두세 걸음 떨어진 상태에서 천천히 한 바퀴를 도세요. 가까이 붙지 말고 산책하듯이 보시면 됩니다. 급할 것 없어요. 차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영업사원이 빨리 타보라고 해도 서두르지 마세요. 이렇게 떨어져서 보면 작은 흠집보다 차 전체의 균형이 먼저 보입니다. 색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지 어딘가 어색한 느낌은 없는지 이건 떨어져서 봐야 느껴져요. 가까이서 보면 나무만 보고 숲을 못 보게 되거든요. 특히 차 색깔을 잘 보세요. 햇빛 아래서 보면 도색한 부분은 미묘하게 다릅니다. 완전히 같은 색으로 맞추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앞문과 뒷문의 색이 미묘하게 다르거나 보닛과 지붕의 광택이 다르면 사고 이력이 있을 가능성이 커요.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료를 보면 중고차 구매자의 40% 이상이 사고 이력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산다고 해요. 사고 서류를 받아도 실제로 비교해보는 사람은 적어요. 그냥 서류만 받고 안심하죠. 하지만 서류보다 중요한 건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겁니다.
외관은 자세히 볼수록 오히려 판단을 흐립니다. 작은 흠집 하나하나 따지다 보면 정작 중요한 걸 놓쳐요. 차는 중고니까 흠집이 있는 게 당연해요. 문제는 큰 사고를 당했는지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예요. 이건 떨어져서 전체적으로 봐야 보입니다. 다음으로 휠을 보세요. 휠 바깥은 누구나 봅니다. 그래서 매장에서도 정리를 잘 해놔요. 반짝반짝하게 닦아놓죠. 하지만 제가 꼭 보라고 말씀드리는 건 휠 안쪽입니다. 허리 조금만 숙이면 보여요.
휠 안쪽에는 운전 습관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가 거칠고 녹이 슬어 있으면 차도 그만큼 고생했을 가능성이 커요. 비 오는 날 험한 길을 많이 다녔거나 관리를 제대로 안 했다는 증거거든요. 겉은 깨끗해도 안쪽이 엉망이면 그 차는 고생한 차예요. 앞바퀴만 보지 말고 4개 모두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앞바퀴만 깨끗하게 해놓고 뒤는 그대로 두거든요. 어차피 안 볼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볼 겁니다. 4개를 다 봐야 진짜 상태를 알 수 있어요. 자동차 정비기술협회 조사에 따르면 중고차 구매 후 6개월 이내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 1위가 바로 하체 관련이래요. 휠과 타이어, 서스펜션 같은 부분이죠. 이런 건 겉으로 잘 안 보이니까 대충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나중에 수리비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타이어도 중요해요. 홈만 보지 마세요. 홈이 남아 있어도 타이어가 오래됐으면 위험할 수 있어요. 타이어 옆면을 보시면 제조 연도가 적혀 있습니다. 네 자리 숫자인데요. 앞에 두 자리는 주차, 뒤에 두 자리는 연도예요. 예를 들어 2919라고 적혀 있으면 2019년 25번째 주에 만들어진 거예요. 타이어는 제조일로부터 5년이 넘으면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고무가 노화되거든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탄성이 떨어져서 미끄러울 수 있어요. 특히 시니어 운전자분들은 반응 속도가 젊은 사람보다 느리니까 타이어 상태가 더 중요합니다. 또 한쪽만 유난히 닳아있다면 차 하체 정렬이 틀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건 타이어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체가 틀어지면 운전할 때 계속 한쪽으로 쏠리고 연비도 나빠집니다. 고치려면 비용도 꽤 들어가고요. 65세 정미선님은 중고차를 사고 나서 한 달 만에 타이어 4개를 다 갈았어요. 살 때는 홈이 있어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제조일을 보니까 7년 전 거였대요. 운전하다가 빗길에서 미끄러질 뻔해서 겁이 나서 바로 교체하셨죠. 타이어 4개 값이 60만 원 나왔어요. 미리 확인했으면 가격 흥정할 때 깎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쉽다고 하시더라고요. 본니트를 열기 전에 주변을 한 번 더 보세요. 차 밑을 들여다보는 게 좋은데 바닥에 기름 자국이나 물 자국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엔진 오일이 새거나 냉각수가 샌다는 증거일 수 있거든요. 매장에서 주차된 상태로 오래 있었으면 바닥에 흔적이 남습니다. 차를 한 바퀴 돌면서 문짝 틈을 보세요. 문과 차체 사이 간격이 일정한지 확인하는 거예요. 한쪽이 유난히 벌어져 있거나 반대로 너무 붙어 있으면 사고로 인해 프레임이 틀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차는 나중에 소음도 많이 나고 주행 안정성도 떨어집니다.
이렇게 차 주변을 천천히 한 바퀴 도는데 5분이면 충분해요. 하지만 이 5분이 나중에 몇백만 원을 아껴줄 수 있습니다. 급하게 차에 타지 마시고 천천히 밖에서 먼저 보세요. 마음이 급해지는 순간 판단은 흐려집니다. 그래서 다음 장에서는 차에 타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할 결정적인 신호들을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걸 놓치면 나중에 정말 후회하거든요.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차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할 것들이에요. 이 단계를 제대로 거치지 않으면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속수무책입니다. 본니트를 열 때도 순서가 있어요. 본니트를 열자마자 엔진룸을 들여다보지 마세요. 먼저 냄새를 맡아보세요. 탄 냄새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어딘가 문제가 있다는 신호예요. 엔진 오일이 새거나 냉각수가 샌다는 증거일 수 있거든요. 냄새는 숨길 수가 없거든요.
엔진룸이 너무 깨끗해도 의심해봐야 합니다. 중고차인데 먼지 하나 없이 반짝반짝하면 오히려 이상한 거예요. 뭔가를 숨기려고 일부러 깨끗하게 닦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오일 누유 흔적을 지우려고 세척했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엔진룸이 너무 더러워도 문제예요. 먼지가 두껍게 쌓여 있고 오일때가 여기저기 묻어 있으면 관리를 제대로 안 한 차예요. 엔진룸 관리를 안 했다는 건 다른 부분도 제대로 관리 안 했다는 뜻이거든요. 오일캡을 열어서 안을 들여다보세요. 오일이 까맣고 걸쭉하면 교환 주기를 제대로 안 지킨 거예요. 엔진 오일은 차의 피 같은 거라서 이게 나쁘면 엔진 수명이 짧아집니다. 반대로 오일이 너무 맑고 깨끗하면 방금 교환한 거예요. 팔기 직전에 급하게 갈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냉각수통도 확인하세요. 냉각수 색이 탁하거나 녹물이 섞여 있으면 라디에이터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냉각수는 보통 2년에 한 번 교환하는데 오래 방치하면 엔진 성능이 떨어지고 엔진 과열로 이어집니다. 배터리 상태도 중요해요. 배터리 단자 부분에 하얀 가루가 묻어 있으면 부식된 거예요. 배터리 수명이 얼마 안 남았다는 증거죠. 중고차 배터리는 보통 1년에서 2년 정도 쓸 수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교체 비용이 들어갑니다. 한국소비자원 조사를 보면 중고차 구매 후 3개월 이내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고장이 배터리와 점화계통이래요. 시동이 안 걸리거나 운전 중에 갑자기 꺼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미리 확인하면 이런 일을 막을 수 있어요. 이제 차문 앞에 섰을 때 마음이 급해지는 순간이 옵니다. 빨리 타보고 싶고 시운전하고 싶어지죠. 하지만 이때 꼭 마음속으로 말하세요. 오늘은 결정하지 않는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오늘 계약하겠다는 생각으로 가면 흥정에서 밀립니다. 시동은 문을 닫기 전에 거세요. 문을 연 상태에서 듣는 소리는 차 상태를 숨기지 않습니다. 엔진에서 나는 소리를 정확히 들을 수 있거든요. 시동이 부드럽게 걸리는지, 이상한 쇳소리가 섞이지 않는지, 이게 중고차의 첫 시험입니다. 시동을 걸었을 때 한 번에 걸리지 않고 몇 번 시도해야 한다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배터리가 약하거나 점화계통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시동 소리가 거칠고 덜컹거리면 엔진 내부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요.
차 안에 들어가면 버튼들도 하나씩 눌러보세요. 창문, 사이드미러, 라이트, 와이퍼, 에어컨까지 전부 다 작동시켜보는 겁니다. 지금 확인하면 아무 일도 아니에요. 나중에 문제 생기면 전부 내 돈으로 고쳐야 합니다. 특히 에어컨은 꼭 켜보세요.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지, 겨울에는 히터가 잘 나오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에어컨 고장은 수리비가 많이 나가거든요. 컴프레서를 갈아야 하면 100만 원 가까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창문도 4개 다 올렸다 내렸다 해보세요. 덜컹거리거나 느리게 움직이면 모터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사이드미러 접이도 확인하고요. 이런 것들이 고장나면 하나하나 고치는데 돈이 들어갑니다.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핸들 느낌과 RPM도 느껴보세요. 핸들을 잡았을 때 미세하게 떨린다면 휠 밸런스가 안 맞거나 타이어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RPM이 일정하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 엔진 상태가 좋지 않다는 신호고요.
계기판에 경고등이 들어오는지도 확인하세요. 엔진 경고등, ABS 경고등, 에어백 경고등 같은 게 켜져 있으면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이런 건 심각한 문제를 알려주는 거거든요. 영업사원이 나중에 고쳐준다고 해도 믿으면 안 돼요. 시운전할 때도 순서가 있어요. 처음에는 천천히 출발해서 가속 페달 반응을 확인하세요. 밟았을 때 바로 반응하는지 지연되는지 느껴보는 거예요. 변속기도 중요한데 기어가 바뀔 때 충격이 있으면 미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브레이크도 꼭 확인하세요. 제동할 때 떨리거나 한쪽으로 쏠리면 브레이크 패드나 디스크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브레이크는 안전과 직결되니까 절대 대충 넘어가면 안 됩니다. 과속방지턱을 지날 때 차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세요. 덜컹거리는 소리가 크거나 승차감이 너무 딱딱하면 쇼크 업소버가 망가졌을 수 있어요. 이것도 교체하려면 비용이 꽤 들어갑니다. 70세 김순자님은 중고차를 사고 한 달 뒤에 미션 오일을 갈았어요. 변속할 때 계속 덜컹거려서 정비소에 갔더니 미션 오일이 거의 안 남아 있었대요. 교환 비용으로 30만 원이 나왔죠. 시운전할 때 변속 충격을 느꼈는데 그냥 넘어갔다가 나중에 돈 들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주행 소음도 확인하세요. 고속으로 달릴 때 바람 소리가 너무 크거나 차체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면 문짝 고무 패킹이 닳았거나 차체 결합 부분이 헐거운 거예요. 이런 차는 장거리 운전할 때 정말 피곤합니다. 이 모든 걸 다 확인하는데 30분이면 충분해요. 하지만 이 30분이 나중에 몇백만 원을 아껴줄 수 있습니다. 영업사원이 빨리 결정하라고 재촉해도 흔들리지 마세요. 내 돈 주고 사는 건데 충분히 확인할 권리가 있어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고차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뭘 보느냐가 아니라 내 예산과 필요에 맞는 현실적인 선을 잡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중고차를 볼 때 완벽한 차를 찾으려고 하세요. 엔진 소리 하나, 작은 흠집 하나까지 전부 확인하려고 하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건 일반인이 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미세한 떨림이나 이상한 소음 같은 건 정비소에서 30년 일한 저도 집중해서 들어야 겨우 알 수 있어요.
중고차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새 차 같은 중고차예요. 출고한 지 1년, 2년밖에 안 됐고 주행거리도 짧고 상태가 거의 새 것 같은 차죠. 당연히 가격도 비쌉니다. 새 차 가격의 80%, 90%를 줘야 해요. 이런 차는 할부 끼고 샀다가 급하게 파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하나는 진짜 중고차예요. 5년, 10년 됐고 주행거리도 제법 나가고 여기저기 세월의 흔적이 있는 차죠. 대신 가격은 훨씬 저렴합니다. 새 차 가격의 절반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차는 누군가 오래 타다가 새 차로 바꾸면서 내놓은 거예요. 어떤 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에요. 내 지갑 상황을 고려해서 선택하는 겁니다. 돈이 넉넉하고 새 차 같은 느낌을 원하면 비싼 중고차를 사면 되고요. 예산이 빠듯하고 실용적으로 타려면 저렴한 중고차를 사면 돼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순서는 완벽한 차를 찾으라는 게 아닙니다. 치명적인 문제만 피하라는 거예요. 사고로 프레임이 휘었거나 엔진에 큰 문제가 있거나 침수 이력이 있거나 이런 차만 걸러내면 돼요. 작은 흠집이나 미세한 소음은 중고차니까 있을 수 있어요.
중고차를 잘못 고르면 어떻게 될까요? 치명적 결함이 있는 차를 사서 수리비로 몇백만 원을 쓰게 됩니다. 엔진이 망가지거나 미션이 고장나거나 하면 차값만큼 수리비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일만 피하면 됩니다. 제대로 고르면 어떻게 될까요? 내 예산에 맞는 차로 실용적으로 잘 타게 돼요. 새 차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이동수단을 확보하는 거죠. 물론 타다 보면 점점 낡아지겠지만 그건 새 차도 마찬가지예요. 새 차를 사도 2년, 3년 타면 중고차가 되거든요. 오늘 당장 기억하실 건 딱 하나입니다. 중고차는 완벽을 찾는 게 아니라 치명적 결함을 피하는 겁니다. 떨어져서 전체를 보고 휠과 타이어 상태를 확인하고 시동 소리를 듣고 시운전을 해보세요. 이 정도만 해도 큰 문제가 있는 차는 거를 수 있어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미세한 떨림이나 작은 소음까지 다 잡으려고 하면 중고차를 못 삽니다. 그 정도를 원하시면 새 차를 사시는 게 맞아요. 중고차는 중고라는 걸 인정하고 내 예산에 맞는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겁니다. 영업사원이 완벽하다고 해도 믿지 마세요. 중고차에 완벽은 없어요. 대신 치명적 결함이 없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사고 이력, 침수 이력, 프레임 손상, 엔진 큰 문제. 이 정도만 피하면 나머지는 타면서 관리하면 돼요. 가격도 현실적으로 생각하세요. 새 차 같은 상태를 원하면 새 차 값에 가까운 돈을 줘야 합니다. 저렴한 가격을 원하면 어느 정도 타협해야 해요. 둘 다 원하는 건 욕심이에요. 내 지갑 상황을 보고 어디까지 타협할 수 있는지 미리 정하고 가세요.
혹시 완벽한 중고차를 찾느라 몇 달씩 매장을 돌아다니는 분들 계신가요? 그 시간에 적당한 차 하나 사서 타는 게 나을 수 있어요. 중고차는 운이에요. 언제 어떤 차가 나올지 모르니까 타이밍도 중요하고요. 계약서에는 큰 결함이 발견되면 환불이나 교환이 가능하다는 조항을 넣으세요. 엔진이나 미션 같은 핵심 부품에 숨겨진 문제가 있으면 책임지게 만드는 거예요. 작은 문제는 내가 감수하되 큰 문제는 보호받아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고차 가격 흥정할 때 현실적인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새 차 같은 중고차는 얼마가 적정한지, 진짜 중고차는 얼마까지 깎을 수 있는지, 내 예산에 맞는 선택은 뭔지 알려드릴게요. 중고차 보러 갈 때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보시나요? 완벽한 차를 찾으려고 하시나요? 아니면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